가수 겸 배우 이승기가 예비 신부 이다인을 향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27일 패션 매거진 GQ코리아는 이승기와 진행한 3월호 화보와 인터뷰를 공개했습니다. 화보 속 이승기는 강렬한 카리스마를 발산해 시선을 모았습니다. 그는 이다인과의 결혼 발표에 대해 차분하고 담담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결혼을 결심한 지는 꽤 오래됐습니다. 그 친구와 함께하기로 마음먹은 순간부터는 굉장히 마음이 편했습니다. 제 옆에서 많이 애써준 너무 사랑하는 친구다라고 밝혔습니다. 사랑이 가져오는 변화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습니다. 이승기는 용기도 자신감도 더 생긴다. 전투력이 다르다. 물러서지 않을 이유가 명확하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내보려는 마음이 더 강하게 든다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이승기는 지난 7일 개인 SNS를 통해 결혼 소식을 전했습니다. 당시 그는 사랑하는 이다인 씨와 이제 연인이 아닌 부부로서 남은 생을 함께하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함께 기쁨을 공유하고 살다가 힘든 일이 있더라도 잡은 손 놓지 않고 시련을 극복하고 싶다면서 이다인을 향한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소속사 또한 공식 입장을 통해 이다인 배우가 이승기 배우와 든든한 동반자로서 소중한 연을 맺게 됐다고 전했습니다.